아, 이렇게 어 김모군도 승리를 하나 따갔네요.
여러분, 어, 김모군님도 죽이겠습니다.
음.
저 다 모르겠고 김모군님도 죽이겠습니다. 어,
아유, 아유, 왜요? 왜, 왜 저예요? 왜?
다 얼어붙는다. 또!
있었구나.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아, 왜 절 죽여요? 아, 전 아니죠. 전 아니죠.
이거 낚싯대, 낚싯대 뭐야? 낚싯대 이거 뭐야?
Surprise, motherfucker.
오!
아! 날 죽이려고 해! 날 죽이려고 해! 오야! 거북이! 거북이! 머리를 내놔라! 안 내놓으면 구워 먹으리! 내놔도 구워 먹으리! 아! 아! 아!
집요하게 쫓아다닐 거야.
나요?
어, 스토커야?
왜 나야?
오야, 오야. 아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오빵, 때리지 마. 오, 때리지 말라니까! 때리지 말라니까! 오! 오, 때리지 말라니까! <laughs> 때리지 말라니까 몇 번에, 때리지 말라니까 몇 번에 말해!
왜 쳐 이거?
아, 그러면 이제 이걸 한번,
오케이.
어우, 날아간다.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님들, 난장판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이게 이제 어, 십 퍼센트 확률로 모두에게 죽창을 쥐어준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어, 맵은 집. 어, 좋아요 클릭.
네. 갑시다.
아, 오늘이님, 이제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
네?
들어가 보세요 한번.
여기 아이템이 너무.
그, 네, 그 상태에서 한번 shift 눌러보세요. shift. 어, 예.
과연, 과연 누가, 누가 피파를.
안 보여요, 안 보여. 야, 완벽하다, 완벽해.
이거 어 근데 제가 제가 포식자인데?
와, 진짜 완벽하다.
문 열어요 이거.
아, 이거 아이템.
원래 한 방 한 방 살기를 담아 때려야 된단 말이야.
예, 예, 됐어요, 됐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 잠깐만.
아니 뭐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다시.
이야.
아, 바뀌었어. 아,
원래 좀 한 방 한 방 살기를 담아 때려야 된단 말이야, 그치? 어, 내가 필요 없는 애들은 다 없애버렸어.
어허, 도발하시는 겁니까, 지금?
당연하지.
바로 옆에 이분이 계신데. 아, 제가 봐드릴게요. 우리는 어, 때리지 맙시다. 저는 봐드릴게요. 아! 오, 선빵 때렸어. 선빵 때렸어. 어, 이러면 안 되지.
아, 원래 한 방 한 방 살기를 담아 때려야 돼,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아씨.
맞는 말이야.
다 얼어붙는다. 또!
연습실에 있었구나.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아!
안 돼!
오호!
와!
오호!
오.
아, 앞으로 모군이 먼저 잡아야겠다. 안 되겠어.
깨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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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이도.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온누리님은 제가 봐드릴게요.
겁나 얄미워.
예.
아, 난 왜 안 봐주지? 나도 뉴비인데?
너는 온누리님보단 잘하잖아. 아, 아이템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가
어, 어.
<laughs> 제가 세 번이나 봐드릴 순 없어가지고. 예?
저분 어디? 존나 잘 죽었다.
어, 저기 계시는구나.
오, 아이, 뭐야 이거?
와.
야, 선용!
오.
삽 넓게!
뭐야?
아니, 님, 저 지금 여기 있습니다. 결투를 붙으시다. 이리 오세요.
뭔 몇 톨이에요?
The world! 지배하는 지배하는 자! 어딨어, 근데?
근데 어디 있는지 몰라.
어딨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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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제발.
오! 오!
오오오오오오!
와, 제발.
워워워워워워워워워.
제발! 오!
아! 안 돼!
역시 승리한다.
아. 어, 이제 어떤 걸 어떻게 해볼까? 우리 삼십 초 한 번도 안 해봤죠?
아,
한번 다 해봤어.
네.
어, 삼십 초 안 해봤으니까 삼십 초 해보고 이제 이 배, 이거 배 맵이죠?
보물은
이거를 한번 해봅시다.
아, 대포라 대포가 있어요.
어? 있어요, 여기 저, 저쪽에.
아, 마치 누구 것처럼 참 크네요.
아, 제 거죠.
아, 아이, 님 거 두 개
<laughs>
와,
합친 게 제 거죠.
선 넘네.
<laughs> 아이, 왜요, 왜요?
어! 어! 뉴비, 뉴비, 뉴비!
드디어 한명 잡는다, 드디어!
뉴비, 뉴비, 뉴비!
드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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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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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가 참. 아, 왜 절 죽여요? 아, 전 아니죠, 전 아니죠.
이거 낚싯대, 낚싯대 뭐야, 낚싯대 이거 뭐야?
Surprise, motherfucker.
오!
아!
오, 낚싯대, 낚싯대.
날 죽이려고 해! 날 죽이려고 해! 날!
아저
날!
어, 내 옆에서 들렸다 소리가.
죽이려고 해. 날 죽이려고 해.
공략을 실패했다.
오,
날 죽이려고 했어. 이리 와, 이리 와.
또 쏘고. 안 맞아. 이거 안 맞는다고? 괜찮아, 이거 뛸 수 있어.
아.
아, 겁쟁이네? 겁쟁이네? 아.
나이스, 나이스. 겁쟁이 나이스. 아, 이리 오세요. 저 아무 무기도 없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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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저, 저, 안 돼!
응, 죽었어? 응, 잘 가? 응, 맨손으로 죽였어? 응, one punch man, one punch! Oh yeah, 아싸!
<laughs> 아!
어, 어, 그래요. 지금 남은 사람이 김모군하고 피토하고 선용님이 남았습니다. 음, 참 긴장되는 순간이네요. 긴장된다. 아, 긴장돼, 긴장돼, 긴장돼. 오, 오,
어, 뭐야?
아, 가버렸다.
가버렸다.
내가, 내가 보기에는 모건님은 시간이 갈수록 잘하는 것 같아.
다음은 누구야?
조용히 무섭다. 이번에 갑자기.
다음은 누구야? 내 곁에서 폭탄 소리가 들렸어. 어? 유킴님도 살아계셨네요? 뭐, 뭐지?
유킴님은 오지게 숨어있고.
오호, 선용님.
못 잡아.
어, 어,
제가 아이시테르 하는 거 알죠? 오, 나 피식자네.
여보세요?
오야. 오야, 오야.
오, 오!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오야, 오야, 오야. 오, 나이스.
간다!
도망갔죠? 어이, 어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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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벌써 못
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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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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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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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숨어 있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올라.
내가 포식자야! 내가 포식자야! 어딨어?
내가 너무
어딨어?
제발, 들키지 마.
지금, 지금 김모군님 빼고 다 겁쟁이야, 지금.
어이, 어이, 남자답게. 하. 오! 여기 있다!
와!
여기 있다! 이리 와!
이거 못 잡는다. 이거 대보수인데.
이리 와! 으. 내가 당신을 얼마나 기다렸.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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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겁쟁이죠, 겁쟁이죠.
오! 뭐 때리죠? 뭐 때리죠? 뭐 때리죠?
겁쟁이죠.
뭐 때리죠? 뭐 때리죠? 뭐 때리죠? 뭐 때리죠? 뭐 때리죠? 뭐 때리죠? 뭐 때리죠?
아.
뭐 때리죠? 뭐 때리죠? 약오죠? 개약오죠? 뭐 때리죠? 그냥 낚싯대 던지기만 할 줄 아는 사람이 뭘, 뭘, 뭘. 야, 포식자 주먹 넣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이제, 이제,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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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칠점사 구팔. 이게 어떻게 가능하니? 가능한 운빨이야, 대체?
대포 뺐냐?
와!
응, 잘 가시고.
아이.
아, 배고파.
어, 뭐, 뭐, 아우.
야, 유킴 숨어 있었구나.
<laughs>
어, 어, 겁쟁, 이제 겁쟁이가 없고요. 유키님 포식자입니까? 어, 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좋아, 이제, 이제, 이제야 마침내.
배고픔이 너무 빨리 난다.
<laughs> 배고픔 달아서 뛰지도 못하죠? 낚싯대 들고 있어요, 뭐해? 그냥 물고기 낚기밖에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될 때마다 한 번씩 다 놀리고 있어.
야, 내 나랑 가까이 있는 사람 누구야 저거? 오야, 나 거북이, 거북이 머리를 내놔라. 안 내놓으면 구워 먹으리. 내놔도 구워 먹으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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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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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네.
야, 유킴.
안 돼.
아, 겁쟁이죠.
어이, 어이, 유킴. 내 앞에서 발악해보시지. 내 앞에서 발악해보시지. 야, 유킴. 야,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여주도록 하지.
<laughs>
우!
뭐 하는 거야?
이야!
무서워.
아, 이렇게
김모군님은 정신과 상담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
아, 김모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눈물 나, 씨.
<laughs>
아, 이렇게 젠틀하게 승리해버렸습니다.
미친놈 아니야, 지금.
아, 이거 재밌다. 근데 한 판, 딱 한 판만 더 할까요?
아, 한 판 더 합시다. 너, 나는 무조건 김모군님은 죽일 거야. 막, 막.
아, 아니 왜 그래 진짜. 아니 왜 그래. 먹이가 바뀐다 라는 맵을 해봤습니다. 음, 온누리님은 이제 마크 뉴비, 뉴비셨는데 어, 이거 재밌게 하셨을라나 모르겠네요.
네. 네.
어떠셨나요?
보통이었어요.
아, 아.
일 킬도 못 해가지고
야, 이 변, 에게야.
<laughs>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나는
백이님, 어, 오늘의 고인물로서 어, 최다 승리를 가져가신 분인데 어떻게 뭐 소감이 어떠신지?
진짜 나는, 나는 모군님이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이코였다고요.
아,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좋은 사람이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베개님의 소감도 맞춰보고 이상 김모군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우! 아, 음, 이렇게 끝내기 전에 한, 한 명 빼먹을 뻔했구만. 어, 우리, 어, 거북이 선용님은 저한테 여러 번 죽이신 것 같은데.
네.
음, 재밌으셨나?
네.
마이크 한 번도 안 켜서 사람 지금까지.
음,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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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북아, 거북아, 목을 내놔라. 안 그러면 아! 구워 먹으리. <laughs> 내놓아도 구워 먹으리. <laughs> 우후후! 끝! 어.
전문맨, 우리 연합 좀 합시다. 연합.
아니, 저는 님들, 어, 고인물이 아니에요. 이 가장 고인물, 저, 어? 이 필로우 프리즘을 먼저 죽여야지.
난 무조건 한 놈만 잡는다.
한 놈 누구 누구?
한 놈 누구?
집요하게 쫓아다닐 거야.
나요?
어, 스토커야?
왜 나야?
오야, 오야. 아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오빵, 때리지 마. 오, 때리지 말라니까! 때리지 말라니까! 오! 오, 때리지 말라니까! <laughs> 때리지 말라니까 몇 번에, 때리지 말라니까 몇 번에 말해!
뭘까 이거?
으, 이리 와, 이리 와.
야, 몇 초야?
야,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아, 아!
제발.
아니, 아이템, 아, 아이템 있었어?
어, 다행이다.
아,
아,
야, 몇 초야, 근데 이거?
어딨어? 아, 아, 베개 어딨어, 베개. 아니, 베개래. 그, 어? 피토 어딨어, 피토.
어?
피토 여기 있구나!
일로 와, 이 새끼야.
야, 피토! 너 나 때리지 말라고 했지!
아, 아이씨, 나 더 월드 못 썼어.
야, 유킴, 너 여기 있었구나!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니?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너무 잘하는데?
유킴, 유킴, 내가 널 얼마나 사랑했는데, 아이시대로, 아이시대로! 널 죽여버리고 싶도록 사랑해!
미친놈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미친놈아, 진짜.
야, 그냥 내가 포식자구나! 내가 포식자야! 야, 유킴, 내가 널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니? 어, 마지막 주인공이 되었었으니까 이번엔 첫 번째 주인공이 되도록 해. 오! 거북이다! 뜨, 어, 머리를 내놔라!
어.
머리를 내놔라! 어딨어? 어, 저기 있구나!
아, 제발.
에, 머리를 내놔라. 안 그러면 구워먹으리. 구워먹으리. 그냥, 어우, 야.
안 돼!
안 돼.
아, 드디어 피식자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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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아!
낚싯대 오른쪽 클릭은 뭐 하는 때 쓰는 거예요?
아, 오른쪽은 그냥 그 당기는 용도예요.
아.
오! 오, 거북아, 거북아!
아, 네. 와, 와.
머리를 내놨구나!
나만 양심한 선택이 안 되지?
오, 야싸! 오, 야싸!
미친놈 아니야, 진짜.
다음은 누가 나의 먹이가 되어줄까?
안녕하세요.
너, 유킴! 너 여기 있었구나! 너 여기 숨어 있었구나! 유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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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죠?
Come on! Come on! Come on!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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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짜증나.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오우야, 오우야.
아, 손가락 아파.
당황스러운.
둘밖에 안 남았어. 둘밖에 안 남았어.
아니, 하필 베개님이 남으셨어.
저 지금 수영장 있거든요? Come on.
예?
수영장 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어제 일로 오세요. 저 수영장 했어요.
아, 수영장 있어요?
네.
그렇군요. 오케이.
빨리 오세요.
어, 갑니다. 수영장이, 어, 미끄러워!
예! 아, 지금 아무 효과가 없어, 저거. 저기 있어요. 예.
아, 안녕하세요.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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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헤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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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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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개!
오, 과연?
오케이.
베개 어딨어, 베개.
일단은 탈출했.
아.
오케이. 오케이. 베개 탈출 넘버원. 완벽하다.
아, 이런, 이런.
나는 김모군이 어딘지 아는데?
못 먹고 죽었어.
아.
저기 있는데? 저기 있는데, 김모군님? 저기 있는데?
아. 이런, 이런.
모군님, 나 왜 여기, 왜, 왜 도망가, 모군님.
어이, 어이.
그러지 마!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도망가.
어이, 안 된다고.
아니, 도망가.
나 죽는다고.
제발!
아, 아, 죽었다.
야, 됐다.
아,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아, 베개님이 승리하셨네요.
됐다. 됐다.
아, 어, 그래요. 재밌었습니다. 아, 어, 재밌다, 이거.
와.